이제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서 직접 평균을 구해봅시다. 이번 활동에서는 여러분이 활동 1에서 배운 것을 바탕으로 직접 평균을 구하는 게임을 해봅시다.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깃발을 클릭하여 확인해 볼까요? 도깨비가 문제를 냈네요. 우리는 지금 도깨비가 알려준 과목의 점수들의 평균을 구해야 삐삐를 살릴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활동 1에서 배웠던 평균을 구하는 방법을 다시 떠올려 볼까요? 그럼 이제 계산기를 이용하여 한번 구해봅시다. 41 더하기 71 더하기 76은 188이네요. 자료의 개수는 총 몇 개이죠? 3개네요. 그러면 우리가 배워봤듯이 나누기 3을 해보겠습니다. 정답은 62.66666667이네요. 반올림을 해보면은 63점이 되겠네요. 63점을 입력해봅시다. 오, 잘 맞췄는데 도깨비가 한 문제를 더 내네요. 같은 방법으로 한번 계산해봅시다. 45 더하기 7 더하기 67은 119입니다. 119를 자료의 개수인 3으로 나누면 39.66666667이 되네요. 반올림을 하게 되면 40점이 될 것 같아요. 그쵸? 40점에 입력을 하면 자, 우리가 게임을 무사히 잘 마쳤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 활동 2의 스크래치도 어떤 모습인지 살펴볼까요? 도깨비 스프라이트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각 과목에 10부터 100 사이의 난수가 들어가게 지정해 놓았네요. 난수란 임의의 수를 의미해요. 흔히 여러분이 랜덤이라고 알고 있죠? 이렇게 난수를 지정해 놓으면 우리가 훨씬 더 많고 다양한 평균 계산 연습을 해볼 수 있겠죠? 아래를 보니 역시 활동 1과 같이 평균을 구하는 연산 블록이 있네요. 임의의 난수로 지정이 된 각 변수들을 합한 후 그것을 자료의 개수인 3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각 변수들은 자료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반올림 블록까지 사용을 하여 정답 확인을 편리하게 해주고 있네요.